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옷을 좀 샀습니다. 봄이기도 하고 이제 옷이 좀 얇아지기도 해야 되고 보니까 티셔츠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티셔츠 위주로, 그리고 집에서 입을 수 있는, 요즘 또 집에만 있다 보니까 집에서 입는 옷들이 뭔가 야금야금 사고 싶어지고 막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저만 그런 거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가 무엇을 샀는지 여러분 너무 불안해하지는 마시고요. 되게 무난한 여러분들 스타일로 제가 구매를 했어요. 바로 출발합니다. 유트루의 봄옷 하울 출발! 빵! 첫 번째로는 요 줄무늬 티셔츠입니다. 요게 제가 정말 대박적인 쇼핑몰을 찾았어요. 나는 무슨 이런 쇼핑몰이 있나 싶어가지고 너무 예쁘다, 막 이거 내가 얼른 유튜브에 소문내야지 했는데 알고 보니까 겁나 유명한 <laughs> 그런 쇼핑몰이더라고요. 슬로우앤드 제품이고요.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들은
뭐야, 슬로우앤드 개유명하잖아.
이럴 수도 있는데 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항상 특별한 옷들을 쫓는 애들은 슬로우앤드를 모른답니다. 근데 이번에 알게 됐어요. 요거 이렇게 보면 뒤에는 좀 길고 앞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걸 이렇게 넣어서 입을 수도 있는데 제가 요 바지는 넣어서 입을 수가 없어요. 뭔지 알죠? 이 넣어서 입을 공간이 없는 바지라 가지고. 이 바지는 산지 좀 꽤 된 건데 스타일난다에서 산 거예요. 이게 넣어서도 이쁘지만 넣을 수 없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입고, 저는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가 활용이라는 말을 하면 웃음나요? 제가 그 봄 짬바 이런 거 입을 줄 모르거든요. 후드를 좋아해요. 이렇게 집업을 갖다가요, 이런 거 배 안 보이게 이렇게 입어줘야 되거든요. 제가 맨날 이렇게 다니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얘를 이렇게 입을 수 있는데 제가 하나만 사는 스타일이 또 아니거든요. 살 때 다 사자. 어떻게? 깔별로. 요 회색! 요 스트라이프가 제가 갖고 있는 맨투맨 후드하고, 저걸 맨투맨이라고 후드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집업 후드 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그냥 다 사버렸어요. 짠! 이렇게 하면 뭔가 좀 얼굴이 더 확 사는 느낌이 들죠? 저는 이 옷에 밝은 톤이 비춰져야 얼굴에 좀 더 밝은 느낌이 올라옵니다. 이거는 그 반사판 역할하고는 조금 다른 그 퍼스널 컬러적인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얘를 입어보니까 제가 지금 사이즈는 그냥 딱 맞 55 정도의 사이즈인데, 여기가 저는 좀 더 이렇게 품이 헐렁했으면 좋겠는, 그 아시죠? 인터넷 쇼핑몰 핏은요, 티가 되게 헐렁해요. 그래서 아, 저런 루즈 핏, 아 예쁘다 하고 내가 입으면요, 루즈 핏이 뭐가 된다? 딱맞 핏이 돼버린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렇게 좀 인생을 움직임을 막 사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얘가 좀 더 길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래야 이 후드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약간 이렇게 갑자기 거북이 안 되고 그냥 가볍게 탁 입어도 얘가 이렇게 안 올라가니까. 그래서 이거 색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슬로우핸드에서 또 이렇게 티셔츠 두 개를 샀어요. 봄에는 뭐다? 또 컬러감이지 않겠습니까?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제가 쇼핑몰에서 봤던 것보다는 그렇게 차르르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딱붙 느낌이네요. 약간 이너로 입으려고 샀는데 사실 이 겉에 뭘 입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거거든요. 저에게 집업 후드는 음식의 소금과 같은 거예요. 아, 근데 안에 루즈한 게 더 예쁘긴 하다. 이거 어떻게 입지? 사긴 샀는데. 그냥 청바지랑 이렇게 입나? 그 느낌 알죠? 뭔가 이상하진 않은데 필라테스 하고 바지만 갈아입고 나왔나? 막 이런 <laughs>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 라뮤 언니를 부를 때가 됐나? 요거는 약간 머스타드 느낌. 이것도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약간만 머스타드 끼가 들어가도 제가 되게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얘는 그래도 아주 이게 머스타드 느낌은 안 나니까 그 레몬 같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해서 했는데 이걸 실제로 보면은 살짝 뭔가 모르게 올리브빛이 조금 섞여 있거든요. 혹시 지금 제가 내복 같아 보이진 않죠, 여러분? 이거 동년배들은 알거든요. 약간 얇은 가디건 같은 거 입어주면 되나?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이거 지난번 하울에 있었던 거 기억나십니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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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차라리 아이보리 바지 같은 거? 아무튼 이렇게 또 티셔츠를 샀습니다. 그리고 티셔츠가 또 있어요. 입고 와볼게요. 자, 여러분, 이거는요 헤이레이디 건데요. 다 같은 데서 산 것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긴 한데 이게 약간 카라가 달라요, 여러분. 이것도 되게 딱 붙더라고요. 제가 원래 딱붙이 좋아하는데 이 옷 컨텐츠를 하고 난 이후로 딱붙이가 되게 멀게 느껴지는데 왜 저는 이런 걸 샀는지 모르겠는데 샀고요. 이것도 예쁘죠? 색깔은. 근데 제가 되게 기본에 충실한 옷들을 샀는데 다양해요. <laughs> 되게 이 무지개 떠 컬러의 다양성. 계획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샀는데 제가 산 것 중에 색깔이 이게 빠졌네 이게 빠졌네 하면서 이렇게 구매를 했나 봅니다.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소매 길이는 뭐 그래도 괜찮아요. 제가 소매 길이 짧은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이렇게 티를 샀고요. 또 이렇게 티를 샀습니다. 요거는 이런 카라를 라빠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런 흰 티를 두 개를 샀거든요. 요런 게 맨투맨을 겉에 입어주면은 되게 이게 또 딱 보이면서 깔끔하고 포인트가 되고 심심하지 않은 느낌이 나면서 되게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제가 하나를 갖고 있었는데 얘를 하나만 입다 보니까 너무 더러워지고 낡아가지고 두 개를 샀어요. 이상하다. 아까 저 컬러풀한 거보다 이게 더 왜 심심함이 덜하지? 흰색인데. 얘가 98도씨 거고 이게 히트클로젯 건데 아마 여러분들이 샀을 때는 얘가 더 만족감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 98도씨가 얘가 더 얇아요.
그래서 뭔가 비치는 게 더 없는 거는 히트클로젯 거예요. 이게 흰 티 같은 게 의외로 핏이 되게 중요하니까 얘도 한번 입어볼게요. 보기에도 좀 얇죠? 그래서 얘가 더 이너 같은 느낌이 나고 얘가 더 외출복 같은 느낌이 나요. 저는 이게 더 좋네요. 되게 짱짱해 보이고 좋다고 어디 거냐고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그거는 바가지 머리에서 샀는데 그 바가지 머리에서 샀던 그 면의 느낌이 여기서 나요. 히트클로젯. 그리고 또 이렇게 집 앞에 나갈 때 거의 요새는 외출을 해도 집 앞에 위주로 나가잖아요. 그런 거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굉장히 치밀하죠? 가디건. 보풀하기는 좀 잘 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원래 이 보풀하기는 100만 원짜리를 사도 되게 잘 피는 거 아시죠? 가격대도 괜찮았기 때문에 떠나보낼 때도 쉽게 떠나보낼 수 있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소매 같은 데가 예쁘지 않나요? 아, 아까 이상하다. 컬러풀한 거 입었을 때보다 이게 더 가방을 들어도 뭔가 더 예쁠 것 같고 이상하다. 왜지? 아, 뒤에가 좀 짧네요. 근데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 괜찮지 않아요? 이 정도야 뭐. 그 다음은 이거. 아, 제가 여러분 이거는 외출복이 너무 없어가지고 꺼내서 입는다고 어디 건지 자막에 써둘게요. 얘도 슬로우핸드 같기도 한데 뭔가 이렇게 카라가 싹 있는 게 목도 시원해 보이고 제가 이 데일리 목걸이 요게 에르게 제품인데 되게 몇 년간 메고 있거든요. 요거랑도 뭔가 잘 어울리고 그냥 겉옷 입지 않아도 어느 정도 따뜻한, 오히려 햇빛이 너무 많은 날에는 좀 더울 수 있는 소재이기는 해요. 그리고 막 엄청 미친 듯이 보드랍진 않고요. 살짝 그 거친 느낌은 있지만 그게 간지럽거나 그렇진 않아요. 저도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인데 괜찮은 정도? 딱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집니다. 이거 되게 약간 학교 선생님들이 좀 편하게 출근하시는 분들이 이런 느낌 옷 많이 입는데 뭔가 시계 깔끔하게 차주고 하의를 잘 입으면 예쁠 것 같지만 저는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다음은 이 블라우스입니다. 요거는 스타일난다에서 금액대가 꽤 있었고요. 이게 이렇게 뒤로 입는 건지 앞으로 입는 건지 사실 정확하진 않은데 근데 뒤로 입으나 앞으로 입으나 좀 비슷하긴 하더라고요. 요게 잠깐 그 샤넬 파운데이션 영상에 나왔는데 블라우스 너무 예쁘다고 그런 댓글도 있긴 했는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입고 스팀 다리미기에 걸어뒀거든요. 근데 거기에 전원이 켜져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익어버렸어요. 얘는 입을 수가 없어요. 요즘에 이런 퍼프 소매가 다시 돌아오는 것 같더라고요. 거의 80년대 유행했던. 그래서 너무 예뻐가지고 딱 샀더니 이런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뒤에도 이러합니다. 근데 이게 이런 소매나 디테일은 되게 좋은데 생각보다 되게 너무 얇아요. 소재가 조금 더 빳빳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은 했는데 어쨌든 좀 받아보고 이거 왜 이렇게 얇지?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태워먹은 아이, 이것도 태워먹은 아이. 이런 블라우스가 립을 짙게 강조하는 그런 메이크업에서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샤넬 영상에서도 블라우스 굉장히 예쁘다고 말씀해주셨는데 이 블라우스는 그 영상이 처음이자 마지막, 이 옷이 살아있을 때 영상은 그 영상뿐입니다. 가격대가 되게 저렴했어요. 15,000원인가? 가격대가 저렴하니만큼 딱 그 저렴한 원단의 느낌이 나요. 이게 짧은 게 디자인인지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원단을 아끼고자 디자인인 척하는 그런 게 아닐까. 나름 뭐 이런 게 들어가서 화면에서는 좀 예뻐 보이는데 이거를 저는 실제로 입으려고 구매를 한 건 아니고 정말 딱 촬영용. 근데 여러분, 이런 어깨 옷을 입으면 겉옷은 뭘 입어야 되나요? 그 다음엔 리팝에서 구매한 홈웨어입니다. 이런 게 또 집에서 입으면 되게 감성적이거든요. 제가 걱정이 이 흰색이 아무래도 팬티가 비칠 것 같은데 팬티 비침이 없다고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불안하니까 회색을 하나 더 샀어요. 가격이 너무 괜찮아가지고. 이거를 입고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마트를 걸어가는 그런 거였는데 비치는지 제가 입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네모 처리해야겠어요. 이거 입고 못 나가지 않아요?
못 나가 이거. 나가면 큰일 나.
그러면 그 모델은 어떻게 나간 거지? 그냥 모델이니까 팬티도 벗이다 이건가? 이게 약간 집안 분위기마다 다른데요. 특히 남매가 있는 집안은 집인데도 옷이 그렇게 자유롭지 않거든요. 저는 저희 본가에서 이거 못 입어요. 실버라인이랑 있을 때는 입을 수 있는데 친구랑 룸메이트로 지내고 있으면 입을 수 있어요. 예쁘긴 예쁜데. 그럼 회색 입어볼게요. 여러분, 회색은 괜찮아요? 저 빤스... 아, 죄송해요. 얘는 괜찮나? 그래, 뭐 이 정도 빤스 자국이 비치는 거는 뭐 홈웨어니까 이 정도는 괜찮아요. 예쁘긴 예쁜데 전 소매도 뭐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도 그래도 이거는 뭔가 예쁜 것 같아서 괜찮거든요. 제 생각에는 얘가 진짜 빳빳한 면이었어야 제가 생각한 느낌이 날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워낙에 가격이 괜찮으니까 뭐 여기에 전 불만을 갖지는 않는데 만약에 홈웨어로 이런 거를 살 때는 흰색이 아니라 역시 검정색이나 회색으로 사야 한다. 근데 흰색이 너무 예뻤는데 아쉽네요. 확실히 걸쳐 입어야 될 게 줄어드니까 저의 패션 하울이 안정적이지 않습니까? 패피들은 가을, 겨울을 사랑하지만 저 같은 사람은 여름을 사랑한답니다. 뭔가 겹쳐 입어야 되는 고민이 없는 그 계절. 저 같은 사람들 분명히 있어요. 오늘 이렇게 해서 유트루의 봄옷 하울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다 예쁜 듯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이상한, 기본인 듯 하지만 어딘가 모르게 굉장히 특별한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저는 또 여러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저의 취향을 또 계속 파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리는데요. 여러분, 오늘 구매한 거 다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춰서 구매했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